안녕하세요. 저는 무언가를 만드는 정그림이라고 합니다. 여기는 제 작품 만드는 곳이고, 뭐 지인들하고 모임도 많이 갖고 미팅도 하고 그런 장소입니다. 여기는 여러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, 일단 입구로 들어오시면 어, 작품들이 적재되어 있는 공간이 있고, 이제 밖으로 나오면 거실처럼 미팅할 수 있는 소파 자리랑 테이블들이 있고, 이제 부엌 쪽에 큰 테이블이 있어요. 거기서 뭐 식사도 하고 아니면 차 마시면서 미팅하는 공간이고, 여기가 예전에 레스토랑이었던 공간이어서 부엌이 좀 크게 나 있어요. 그래서 부엌을 그대로 살려서 사용을 하고 있고, 또 안쪽에는 제 사무 공간, 뭐 컴퓨터 작업하거나 아니면 서류 작업이나 이메일 뭐 회신할 때 주로 머무는 공간이 하나가 있고, 또 다른 한쪽에는 이제 작품들이 만들어지는 공간. 그래서 아뜰리에처럼 공구들이 놓여져 있고 뭐 이것저것 거기서 만들긴 하죠. 아무래도 재료겠죠? 재료에서 시작해서 사실 재료로 끝나는 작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그래서 저한테 쥐어지는 재료가 되게 중요하고, 또 그거에 대한 물성을 파악하고 어떻게 응용하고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주재료로 사용하고 있는 실리콘 재료도 되게 좋아요. 왜냐면 그게 또 재밌다고 느껴지는 게 되게 유연하고 말랑한데 또 동시에 되게 강한 재료라고도 생각이 들거든요. 절대 부러질 일이 없으니까. 그래서 좀 흥미로운 재료라고 생각합니다. 작업 단계는 뭐 일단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면 뭐 스케치를 하는 경우도 있고, 그래서 뭐 그냥 길 가다가 갑자기 꺼내서 그린다거나 자려고 누웠는데 갑자기 떠올라서 <laughs> 막 급하게 그린다거나 그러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그 목업부터 시작하는 경우도 있어요. 뭐 와이어 같은 거 가져다가 막 무작위로 형태를 잡아서 그런 식으로 조그만 형, 그 모형을 먼저 만들고 거기서 발전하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이제 바로 컴퓨터 쓰리디 모델링을 먼저 해서 거기서 이제 삼 차원적으로 형태를 봐가면서 이제 작업을 하기도 하는데, 이제 그런 다음에 보통 이제 제가 주로 만드는 모노 시리즈라는 작품들은 그 내부에 그 금속으로 된 구조물을 먼저 만들어요. 그래서 그거를 구부리고 뭐 자르고 갈고 용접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그 구조물을 먼저 형태를 잡은 다음에 그 후에 이제 주 재료인 실리콘을 이제 겉에 감싸는 식으로 해서 마무리를 하죠.
어, 요즘에 제가 되게 관심 갖는 재료, 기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이제 나전칠기의 자개 작업이고, 두 번째는 쓰리디 프린팅인데, 첫 번째의 그 자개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그 한국 전통의 기법을 좀 사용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서 어떤 게 있을까 하다가 자개를 다루게 됐는데 그게 되게 또 흥미롭더라고요. 그리고 그, 그 자개가 가지고 있는 특유의 그 빛이 되게 신비롭고 아름답고, 또 그게 어떻게 보면 자연의 산물인데 그거를 감히 이제 인간이 취할 수 있다는 게 되게 감사한 일이라는 생각도 들고, 어, 네. 그리고 두 번째로 사용하는 작업은 이제 쓰리디 프린팅인데 그 기술 자체가 굉장히 미래지향적이다 보니까 발전 가능성도 굉장히 많고 응용할 수 있는 폭도 넓어서 어, 되게 재밌게 사용하고 있어요. 근데 또 그 두 가지의 그 재료의 특성이 되게 양극단에 있다고 느끼거든요. 뭔가 시기적이나 시간적으로나 들이는 공이나 이런 것들도 되게 달라서 그 사이에서 뭔가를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<laughs> 만드는 일이 저는 되게 흥미롭고 재밌다고 느껴요. 저는 어떤 거를 만들 때 뭔가를 정확히 정의 내린다거나 그 정체성이 단번에 보이는 작업을 조금 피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좀 열어놓고 모호한 어떤 지점을 항상 남겨두는데, 그래서 재밌는 거는 저의 전시를 보시는 분들이나 뭐 프로젝트를 함께 하시는 관계자분들이 그 안에서 되게 다양한 상상을 해주세요. 그래서 어, 어떻게 응용하면 좋을지, 어떻게 또 바꿔보면 재밌을지 막 그런 스스로 그 생각하고 상상하는 그, 그 순간들이 있는데 그런 걸 함께 이야기 나눌 때 되게 재밌다고 저는 되게 흥미롭게 느끼거든요. 그래서 네, 뭔가 물리적으로는 이게 선이 끝과 끝이 존재하지만 어쨌든 그 선 끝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게 더 이어져서 뭔가 자신만의 어떤 상상력을 발휘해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.